저 높은 곳을 향하여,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두 날마다 기도합니다. 괴로움과 죄가 있는 곳, 죄가 있는 곳, 나 비록 여기 살아도 빛나고 높은 저곳을 날마다 바라봅니다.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의심의 안개 거치고, 의심의 안개 거치고 근심의 구름 없는 곳, 기쁘고 참된 평화가 거기만 있사옵니다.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오니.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오늘 이 시간 예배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아, 저희 집엔 어린 아들이 한 명 있습니다. 그 아들을 계단에서 같이 길을 내려올 때는 제가 손을 뻗으면 그 아이가 제 손을 잡습니다. 그 아이도 그곳이 위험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제가 어, 넓은 평지로 그 아이를 데리고 내려오면 그 아이는 저의 손을 뿌리칩니다. 제가 잡으면 다시 제 손을 뿌리칩니다. 그리고 길거리에 놓여있는 여러 가지 풀이나 돌이나 심지어는 쓰레기, 비와서 고인 물 이런 곳에 막 들어갑니다. 돌을 만지고 흙을 만지고 풀을 만지고 그렇게 계속 자기 갈 길을 갑니다. 부르고 쫓아가고 다시 손을 잡으면 또 뿌리치고 갑니다. 저는 어쩔 수 없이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여서 그 아이를 계속 따라갑니다. 그 아이가 혹여나 도로로 뛰어들진 않을까, 혹여나 길바닥에 놓여있는 너무 더럽거나 지저분한 것들을 만드, 만지지는 않을까 불안해서 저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고 그 아이를 계속 따라갑니다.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저에게 이것을 보여주셨습니다. 마치 그것이 너의 모습이다. 이것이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모습입니다. 저희는 온전히 주님의 길을 간다고 생각하지만 저희는 늘 주님의 손을 뿌리칩니다. 주님이 내민 손을 저희는 늘 뿌리칩니다. 그리고 주님이 가지 말아야 한다고 말하는 그곳에 저희는 늘 갑니다. 여러분, 그곳에서 돌이키려고 애써 보신 적이 있습니까? 늘 그 마음에 돌이키려고 마음을 먹었을 때 주님은 여러분, 여러분과 멀지 않은 곳에 늘 계십니다.
여러분은 너무 멀리 왔다고 고민하고 있을 때 늘 그분은 여러분과 가까운 거리를 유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혹여나 다칠까, 여러분이 혹여나 넘어질까 늘 걱정하면서 우리들의 곁에 계십니다. 우리가 이 시간 지금까지 저희가 주님의 손을 뿌리치고 우리 멋대로 제 길로 갔던 우리의 삶들을 회개하며 이 예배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희가 주님 손을 붙잡겠습니다. 어떤 때건 어떤 상황이건 저희가 주님 손을 붙잡고 가기를 원합니다. 가장 안전하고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실 주님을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주님 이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주님, 우리가 이 세상에서 주님과